충남의 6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44쪽부터 45쪽 맛있는 과자 속 백분율 탐구를 주제로 공부해 봅시다. 이 학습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도 잘 지켜주세요. 먼저 백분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기준량을 100으로 할 때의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분율의 기호는 퍼센트를 사용하여 나타냅니다. 비율 100분의 85를 85%라 쓰고 85%라고 읽습니다. 첫 번째 활동입니다. 동그라미와 네모를 사용하여 백분율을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B, 동그라미 대 네모가 있습니다. 이를 우리가 배웠던 방법으로 비율로 나타내면 네모분의 동그라미가 됩니다. 그리고 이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고자 한다면 비율에 곱하기 100을 하면 됩니다. 백분율을 계산한 결과에 퍼센트 기호를 써주면 됩니다. 두 번째 활동입니다. 과자 뒷면에 적혀 있는 영양정보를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먹는 과자의 뒷면에는 영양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그 영양정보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의 다양한 영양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활동에서는 그 중에서도 탄수화물, 단백질, 나트륨을 확인해보고 그 양을 일일 권장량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백분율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예시로 보여지는 과자에는 탄수화물이 13g이 들어있습니다. 12세를 기준으로 탄수화물의 일일 권장량은 130g입니다. 단백질은 3g이 들어있으며 일일 권장량은 50g입니다. 마지막으로 나트륨은 500mg이 들어있고 일일 권장량은 2000mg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과자 한 봉지에 포함된 탄수화물, 단백질, 나트륨의 함량을 표에 적어서 빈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의 B는 13대 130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 비율은 130분의 13, 여기에 약분을 해서 10분의 1로 쓸 수 있겠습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해서 10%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단백질입니다. B는 3대 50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 비율은 50분의 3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해서 6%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트륨입니다. B는 500대 2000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 비율은 2000분의 500인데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1로 쓸 수 있겠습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해서 25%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입니다. 여러분이 가져온 과자 뒷면에 적혀있는 영양정보를 확인하고 물음에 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져온 과자의 영양정보를 가위로 오려서 빨간 테두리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감자라는 과자의 영양정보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량을 가져올 때 과자 전체에 들어있는 함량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는 총 내용량당에 적혀있는 함량을 적겠습니다. 탄수화물은 30g, 단백질은 2g, 나트륨은 280mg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자 한 봉지에 포함된 탄수화물, 단백질, 나트륨의 함량을 표에 적어서 빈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은 30g이 들어있으며 이를 비로 나타내면 30대 130이 됩니다. 비율은 130분의 30인데 약분을 해서 13분의 3이 됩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하면 되는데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계산기를 사용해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나누기 13을 하고 100을 곱하면 값이 나오게 됩니다. 저는 이 중에서 자연수 부분만 사용해서 23%로 적어주겠습니다. 단백질은 2g이 들어있었으며 이를 비로 나타내면 2대 50이 됩니다. 비율은 50분의 2인데 약분을 해서 25분의 1이 됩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해서 4%가 됩니다. 나트륨은 280mg이 들어있었으며 이를 비로 나타내면 280대 2000이 됩니다. 비율은 2000분의 280인데 약분을 해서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50분의 7이 됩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해서 14%가 됩니다. 정리하기입니다. 백분율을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시로 5에 대한 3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백분율은 비율에 100을 곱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기준량 분의 비교하는 양 곱하기 100이 되겠습니다.
5에 대한 3의 비율은 B가 3대 5이므로 기준량은 5가 되고 비교하는 양은 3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5분의 3에 곱하기 100을 하면 60이 되고 뒤에 퍼센트를 붙여서 백분율은 60%가 됩니다. 수학톡톡과 함께 수학 실력을 쑥쑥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정말 훌륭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